내가 중학교 2학년 때 여름 방학이 지나고 가을이 다가왔을 무렵이었다. 그 시절 나는 친구들과 자주 모여서 밤늦게까지 노는 것을 좋아했는데 특히 은둔자들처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에 가서 모험을 즐기는 것을 좋아했다. 그 중에서도 우리 반에서 가장 용감하다고 소문난 수호가 항상 모험의 선두에 섰다. 그날도 우리는 학교 뒤편의 산속에 위치한 오래된 폐가를 방문하기로 했다. 그 집은 몇 년 전부터 사람이 살지 않게 되었고 장마와 태풍에 부서지고 말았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집에 살던 가족이 갑작스럽게 사라졌고 이후로 집 주변에서 이상한 소리가 자주 들린다는 소문이 떠돌았다. 우리는 밤 10시에 학교 앞에서 만나기로 했다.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시작된지라 날씨는 서늘했고 하늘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길목마다 찬바람이 살금살금 불어오면서도 긴장된 기분을 더해주었다. 최종적으로 4명의 친구들이 모였다. 나, 수호, 민준, 그리고 지민. 우리는 손전등과 휴대폰을 준비하고 산길을 따라 폐가로 향했다. 사방은 어두웠고 길을 밝히는 것은 오직 손전등에서 나오는 희미한 빛뿐이었다. 그렇게 우리는 점점 폐가로 다가갔다. 폐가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문이 반쯤 떨어져 나간 출입구로 들어섰다. 주변은 완전히 황폐하게 변해 있었고 먼지와 거미줄이 가득했다. 기둥이 기울어져 있었고 나무 바닥은 삐걱거렸다. 마치 한순간이라도 숨을 잘못 쉬면 무너질 것 같은 느낌이었다. 우리 한번 둘러보자. 수호가 말했다. 우리는 손전등을 이곳저곳 비추며 방을 하나씩 살펴보기 시작했다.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상하게도 방 안에는 옛 가구들이 여전히 자리하고 있었다. 마치 사람들이 갑자기 사라진 것처럼 옷과 책, 개인 소지품이 그대로 있었다. 그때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누구인가 발자국 소리가 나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저거 들었어? 지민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냥 바람 소리겠지. 폐가에서는 흔한 일이야. 민준이 무심코 대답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다. 우리는 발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았다. 거실 한쪽 구석에 오래된 피아노가 놓여 있었는데 피아노에서 무엇인가가 눈에 띄었다. 그것은 단순한 피아노가 아니었다. 피아노 위에 놓인 오래된 사진 틀 속에 한 가족의 사진이 들어있었다. 사진 속 사람들은 무척 행복해 보였다. 이 사람들이 그때 사라진 가족인가 봐. 수호가 사진을 들고 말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사진 틀 뒤에서 무엇인가 작게 찍히는 소리가 들렸다. 우리는 모두 피아노 뚜껑을 열어보았다. 그곳에는 오래된 일기장이 있었다.
나는 일기장을 펼쳐보려고 손을 뻗었지만 그 순간 피아노 건반에서 갑자기 소름 끼치는 소리가 울렸다. 도망치자. 민준이 갑자기 외쳤다. 우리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고 집을 뛰쳐나왔다. 하지만 무엇인가 우리를 쫓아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발길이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더욱더 확실하게 느껴졌다. 한참을 달려나왔을 때 숨이 차올라 우리 모두 멈춰섰다. 학교 근처까지 돌아왔지만 모두의 얼굴에는 피로감과 공포가 잔뜩 서려 있었다. 그 이후로 우리 중 누구도 그 집에 다시 가보지 않았다. 몇 년 후 대학에 진학한 후에야 그 집이 화재로 전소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이해할 수 없는 비밀과 미스터리를 품고 있던 그 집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다. 그동안 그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지는 여전히 미궁 속에 남아있다. 하지만 그날 밤 우리가 느꼈던 두려움과 소름 돋는 기분은 아마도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혹시 그 집에 남아있던 무언가가 우리를 잊지 않았다는 느낌마저 들었다. 이제 이 글을 읽는 당신도 조심하라. 때로는 가장 두렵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장소가 가장 큰 공포를 숨겨두고 있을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전 2000년대 초중반쯤 한국의 인터넷 게시판과 블로그에는 다양한 공포 썰들이 돌고 있었다. 그중 한 가지 이야기가 유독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이는 시간이 지나도 끊임없이 회자되곤 했다. 그 이야기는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을 배경으로 시작된다. 그 마을은 인적이 드물고 자연경관이 아름다웠지만 밤이 되면 기묘한 분위기로 변하곤 했다. 마을 초입에는 오래된 다리가 하나 있었고 그 다리를 건너면 작은 숲과 폐가가 나왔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다리에 얽힌 괴담이 전해지고 있었다. 김지훈이라는 대학생이 있었다. 그는 도시에서 나고 자랐지만 도심의 복잡함에서 벗어나고 싶어 친구들과 함께 이 시골 마을로 캠핑을 오게 되었다. 친구들 모두는 오랜만에 휴양을 즐기기 위해 들떠 있었지만 지훈은 마을의 기묘한 분위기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있었다. 첫날 밤 그들은 모닥불 주변에 모여 앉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때 마을 주민 중 한 명인 할머니가 지나가다 그들을 보고 말했다. 젊은이들, 저 다리 근처에는 밤늦게 가지 마라. 호기심 많은 친구들은 이유를 물었지만 할머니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지훈의 마음 한켠에는 할머니의 경고가 계속 맴돌았다. 얼마 후 친구들은 모닥불 주위를 떠나 각각 텐트로 들어가 휴식을 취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지훈은 잠이 오지 않았다. 그는 기묘한 느낌에 이끌려 홀로 다리로 나섰다. 다리에 도착한 지훈은 다리 밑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에 깜짝 놀랐다.
그곳엔 누군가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던 것이다. 지훈은 조심스럽게 다리 밑으로 내려갔고 그곳에서 한 여자를 발견했다. 그녀는 하얀 한복을 입고 있었고 얼굴은 고개를 숙인 채 가려져 있었다. 지훈은 조심스럽게 다가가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혹시 괜찮으세요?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하지만 여자는 대답하지 않고 여전히 흐느끼고 있었다. 지훈은 그녀에게 가까이 다가가 그녀를 도와주려 했지만 등 뒤에서 갑자기 찬 바람이 불어오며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그 순간 지훈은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을 받았다. 그는 뒤돌아보기도 전에 발소리가 바로 뒤에서 들려왔다. 턱, 턱, 턱. 지훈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뒤돌아봤다. 그 순간 그는 흰 옷을 입은 또 다른 여자가 자신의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그녀의 얼굴은 짙은 어둠 속에서 어렴풋이 드러나 있었고 그녀의 눈동자는 이상하게 빛나고 있었다. 지훈은 공포에 질려 다리에서 벗어나려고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정신을 잃을 뻔했지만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에 스쳤다. 저 자리는 이곳을 피해야 해. 지훈은 다시 한번 힘을 내어 몸을 움직였고 겨우 다리에서 벗어나 친구들이 있는 캠프장으로 달려갔다. 친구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하자 그들은 처음에는 웃어넘기며 믿지 않았지만 지훈의 얼굴에 비친 극심한 공포를 보고 점차 진지해졌다. 그날 밤 지훈과 그의 친구들은 다시 다리로 가보기로 했다. 그들은 서로에게 용기를 북돋우며 다가가기 시작했고 다리 근처에 도착하자 다시 한번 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간 그들은 이번에는 연못 쪽을 바라보았다. 그곳에는 이상하게 펼쳐진 그림자와 함께 기묘한 형상이 떠오르고 있었다. 그 형상은 마치 사람의 얼굴과 신체를 닮았지만 고르게 펼쳐지지 않은 기괴한 모습이었다. 지훈과 친구들은 거친 숨을 멈추며 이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 순간 그 형체는 다리 쪽으로 고개를 돌리며 그들을 바라보기 시작했다. 형체의 얼굴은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인간의 것이 아니었다. 이제는 친구들 모두가 두려움에 떠는 상태였다. 그들은 지체하지 않고 캠프장으로 달려가 모든 짐을 챙겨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그들은 차를 타고 마을을 벗어나면서도 이상한 싸늘한 기운을 느낄 수 있었다. 마을 주민에게 그 이야기를 듣기로 한 지훈은 나중에 다시 한번 마을을 찾아갔다. 그는 마을 노인들에게 그 다리에 얽힌 이야기를 자세히 물었다. 오래된 이야기 중 하나는 그 다리 아래에서 오래전 젊은 여자가 자살했다고 했다. 그녀는 사랑에 실패하고 절망한 끝에 그 아래 연못에 몸을 던졌고 이후 그녀의 원혼이 다리를 떠돌며 외로움을 달래고 있다는 것이다. 지훈은 이 이야기를 들은 후 다시는 그 마을을 찾지 않았다. 그러나 그 사건은 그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게 되었다.
그리고 그가 인터넷에 이 이야기를 올리자 사람들은 이 놀라운 공포썰을 보고 두려움에 떨며 이야기를 서로 공유하기 시작했다. 그 이후로도 마을과 다리에 얽힌 괴담은 끊임없이 이어져 왔다. 사람들은 그 다리를 지나갈 때마다 몸을 조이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더 이상 가까이 다가가지 않으려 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당신이 마지막으로 그 다리를 지나갈 때까지 길이 남아있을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밤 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우연히 공포썰이라는 제목의 게시물을 발견했다. 평소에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했던 나는 호기심에 이끌려 게시물을 클릭했다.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되었다. 옛날 나는 작은 시골 마을에 살고 있었다. 그곳은 대체로 평화롭고 자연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장소였지만 마을 외곽에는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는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다. 그 집은 오랫동안 버려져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귀신의 집이라고 불렀다. 특히 아이들은 그 집을 절대 가까이 가지 말라는 어른들의 경고를 받으며 자랐다. 어느 날 내가 중학생이었을 때 친구들과 함께 그 집에 가보자는 충동적인 제안이 나왔다. 여름 방학이었고 따분함을 이기지 못한 우리에게 그 제안은 모험처럼 들렸다. 친구들은 모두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결국 호기심과 용기가 이성을 이겼다. 우리는 해가 완전히 지고 난 뒤 손전등 몇 개를 챙겨 그곳으로 향했다. 그 집은 생각보다 더 낮고 무서운 분위기를 풍겼다. 벽에는 오래된 이끼가 끼어 있었고 창문은 대부분 깨져 있었다. 문을 열었을 때 삐걱거리는 소리가 정적 속에 울려 퍼졌다. 집안은 불길할 정도로 차가웠고 섬뜩한 느낌이 마음을 감쌌다. 그러나 우리는 서로에게 용기를 주며 안으로 발을 들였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단지 낡은 가구와 먼지가 쌓인 책들 뿐이었다. 그러나 우리가 2층에 올라갔을 때 상황은 달라졌다. 한 방에서 무언가 희미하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우리 모두 멈추고 숨을 죽인 채 귀를 기울였다. 그것은 분명 사람이 낼 수 없는 기괴하고 소름 끼치는 소리였다. 가장 용감하다고 자부하던 친구가 문을 열었을 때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다만 창밖으로 스치는 바람이 커튼을 움직이고 있을 뿐이었다. 그러나 그 순간 나는 어떤 차가운 손이 내 어깨를 잡는 느낌을 받았다. 깜짝 놀라 몸을 돌렸을 때 그곳엔 아무도 없었다. 나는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우리 모두 그 집을 뛰쳐나와 마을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밤이 되면 창밖으로 누군가 우리 집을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발자국 소리, 속삭임, 그리고 가끔은 낮은 웃음소리까지.
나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고 결국 부모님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부모님은 처음에는 단순한 장난이라고 생각했지만 마을 어른들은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였다. 그 집은 과거에 끔찍한 사건이 있었던 장소였고 그 영혼이 아직 그곳을 떠돌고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았다. 마을의 어른들은 무당을 불러 그 집에 무언가 의식을 행했지만 그로부터 몇 주 후 그 무당은 갑작스럽게 사망했다. 그리고 얼마 후 나는 그 마을을 떠나 도시로 이사하게 되었다. 그곳에서의 끔찍한 경험을 뒤로 한 채 새 출발을 했던 것이었다. 하지만 가끔씩 문득 떠오르는 그날 밤의 기억과 알 수 없는 공포는 아직도 날 따라다닌다. 이야기를 마치며 게시물의 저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한다면 절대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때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세상에 존재하고 우리는 그저 그들과 어울리지 않도록 조심할 따름입니다. 나는 그 글을 읽고 난 후 오싹한 기분을 이기지 못하고 컴퓨터를 껐다. 그러나 그 이야기는 오랜 시간 동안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과연 그 집은 지금도 버려져 있을까? 아니면 또 다른 누군가가 그곳에 발을 들일까? 생각하면 할수록 나는 더욱 소름이 돋았다.